어제 영국에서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인수에 대해서 반대했거든요. 그리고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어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보다 백 퍼센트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액티비전 블리자드 보면은 액게임 부분이 액티비전, 그리고 블리자드, 그리고 킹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액티비전이랑 블리자드는 다 두 자릿수 넘는 성장률을 이제 기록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실적도 굉장히 잘 나와서 어제 만약에 그런 이슈가 없었다고 하면 지금 요새 이제 실적 잘 나오면 십 퍼센트씩 우습게 오르잖아요. 그럼 십 퍼센트씩 주가 오를 상황이었다고요. 그런데 영국에서 그거 발표하면서 주가 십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크게 영향 안 받았어요. 그 전날 실적도 워낙 잘 나왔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사실 게임 부분이 뭐 메인은 아니다 보니까 이제 뭐 되면은 좋고 하지만 뭐 안 된다고 해서 주가에 큰 영향이 있던 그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액티비전 블리자드만 어제 똥 밟았다.